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대공 장갑차 대기 중. 경로를 따라 이동한다. 이동 중.
건설 완료.
대공 장갑차 대기 중. 이동 중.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소비에트 최강의 무기. 공포에 떠는 모습이 보이는군. 훌륭한 판단. 이제 곧 끝장이야.
유닛 생산 완료.
공포에 떠는 모습이 보이는군. 박멸해주지.
유닛 생산 완료.
이제 곧 끝장이야. 종말의 날이다. 죽음의 그림자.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소비에트 최강의 무기. 심판의 날이다.
유닛 생산
공포에 떠는 모습이 보이는군. 자, 죽음의 그림자.
건설합니다.
최후의 전쟁이 시는군. 최후의 전쟁이 시작. 지옥의 전차. 공포에 떠는 모습이 보이는군. 내 날이다. 심판의 날. 폐하로 만들어주지. 죽음의 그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최후의 전쟁이 시작되리니 박멸해주지. 박멸해주지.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지옥의 전쟁이 시작되리니
건설.
박멸해주지. 박멸해주지. 곧 이동합니다. 박멸해주지. 훌륭한 판단. 이제 얼마 남지 않았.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탐지되었습니다.
종말의 날이다.
유닛 손실.
박멸해주지. 연사는 준비했겠지.
건설합니다.
소비에트 최강의 무기. 이제 곧 끝장이야. 연사는 준비했겠지.
유닛 생산 완료.
종말의 날이다. 연사는 준비했겠지. 죽음의 그림자. 심판의 날이다. 이제 곧 끝장이야. 공포에 떠는 모습이 보이는군. 이제 곧 끝장이야. 심판의 날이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유닛 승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심판의 날.
유닛 생산 완료.
박멸해주지. 폐하로 만들어주지. 이제 곧 끝장이야. 죽음의 그림자.
유닛 생산 완료.
연사는 준비했겠지. 폐하로만.
시즈 초퍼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이동한다. 발포.
유닛 생산 완료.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